Let's kick it! 안녕하세요. 키킷 엄다입니다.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저의 근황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또 어떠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인데요. 4월 초에 촬영을 하다가 다치게 됐어요. 오른쪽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이 돼서 수술을 하고 지금은 재활병원에 입원해 있는 상태고요. 정말 찐 축구인이라면 인대 하나쯤은 다쳐야 되지 않겠습니까? 는 아니고요. <laughs> 그렇게 됐는데 촬영을 하다가 우드득 소리가 났어요. 그래서 아, 설마 아니겠지 했는데 다음날 병원을 가보고 MRI 촬영을 하고 나니까 오른쪽 전방 십자인대가 깔끔하게 아주 파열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는 진짜 절망하기도 했고 현실을 부정하기도 했고요. 엄마한테 전화해서 이 소식을 알릴 때도 진짜 엉엉 울었어요. 이렇게 울어본 게 언제였나 싶을 정도로 정말 목 놓아서 울었고, 왜냐면 내가 현재 하고 있는 것도 정말 많고 해야 될 일도 많은데 지금 왜 하필 이 시기에 이런 시련이 나한테 닥쳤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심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그랬는데 지금은 많이 마음을 다잡은 상태고 아, 내가 쉬어가라는 거구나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. 네, 약간 해탈을 했다고 봐야죠. 그래서 애들이 제 몫까지 열심히 해주는 것도 보고 응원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힘입어서 더 열심히 재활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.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수술하고 3주차가 됩니다. 4월 8일에 수술을 했고 열심히 오전 오후로 재활을 하고 있어요. 오전 한 5시 40분에 일어나서 샤워를 하고 오전 9시부터 12시 오전 재활을 하고 점심 먹고 2시부터 5시는 오후 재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네, 그냥 재활이 다예요. 이렇게 지내고 있고 사실 제가 첫 수술이 아니에요. 네, 2014년도에 왼쪽 전방 십자인대를 수술했었는데 7년 만에 제 오른쪽 수술을 하니까 좌우 대칭이 됐네요. 네. 축구인이라면 수술 한 번쯤은 해줘요. 초기 재활의 중요성을 무엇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재활병원에 입원을 해서 치료를 하는 걸 선택을 하게 됐고 경과가 좋아지고 있습니다. 네, 좋은 소식이죠. 수술에 관한 얘기를 해보자면 전방 십자인대는 자가건, 타가건으로 나뉘어요. 자가건은 말 그대로 나의 다른 근육을 떼서 십자인대를 대체를 하는 거고, 타가건은 다른 사람의 근육을 가져와서 생착을 시키는 건데 조금 더 재수술의 위험성이 적고 생착이 더 잘 되는 자가건을 선택을 해서 이 자가건 중에서도 슬개건을 이어서 붙였습니다. 해탈한 상태예요. 네. <laughs> 인생 이렇지 뭐. 쉬어갈 때도 있고 돌아갈 때도 있고 또 확 나갈 때도 있고 그러지 않을까 싶으면서 잘 이겨내 나가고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이 소식을 정확히 전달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. 빠르지만 정확하게 재활을 잘 마치고 10월 달쯤에 복귀하는 겁니다. 삼다르크 혹은 축구하는 키킷으로 활기찬 모습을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 재활하는 과정을 잘 담아내서 제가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, 여러분들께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런 것까지 다 담아서 보여드릴 테니까 또 다른 컨텐츠가 될 수 있잖아요. 네, 또 다른 유튜브 각을 뽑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3명의 몫을 해내고 있는 서녕 선갱이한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조금만 더 고생해주길 바라고 나는 재활 쪽에서 좀 힘을 실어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고 나아가는 과정 함께 해 나가봐요. 그러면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
자, 엄다영 씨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다영 씨. 엄다영 씨 나오셨나요?
안녕하세요. 네, 나왔습니다. 시각적으로 이제 제가 어떤 상황인지 자, 여기 보시면 이런 상황입니다.
아,
네, 병원이라 <laughs> 네, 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<laughs> 문을 닫으신답니다. 이렇게 바로 완전. 이것은 제가 상황입니다.
아, 그만해.
너무 웃겨.